저 누워있는데요. 첫판 1등씩 명품 지급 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타쿠미니엘입니다. 네.
진심 명품 칩도
진심입니다. 같이 백화점을 가서 사는 브이로그 찍으시죠. 원하는 지갑이라고 쓰지 않았습니까?
어, 아, 어, 야,
아, 가능입니다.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다 가능입니다. 실패 15죠? 네. 밥값이 너무 싼 것 같은데요.
에?
아, 그쵸. 제가 그러면 식당을 골라놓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좀 예약 좀 하고 올게요. 몇 시 방종이신데요?
저,
아니, 몇 시 방종하시는데요?
그, 네,
그렇군요. 그럼 몇 시 예약할지 난장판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
예, 예, 알겠습니다. 네, 여보세요? 밥 먹을 준비 되셨나요? 방종하셨나요? 아하, 알겠습니다. 그럼 저는 준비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님도 요,
여러분들 신라 호텔에서 밥 먹고 호캉스 즐기고 조식까지 먹는 브이로그 기대해주세요.
네, 알, 네.
네.
<laughs>